최악의 상황, 최고의 기도. 성령의 탄식으로 기도한 요나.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어떤 수사학적이고 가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절박하고도 진심 어린 기도들이 자기 속에서부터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기 영혼 속에서 진실한 기도를 끄집어내서 떠뜨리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제 정신으로 기도가 잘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나의 기도는 요나가 드린 기도가 아닙니다. 요나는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했지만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요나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달에 우주선을 쏠 때 처음부터 치밀하게 계획해서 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적당히 방향 맞춰 쏘고 나서 가는 도중에 컴퓨터로 계속 방향을 조절해 줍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다루실 때 그렇게 하십니다. 처음부터 우리가 완벽하게 계획된 길을 가기보다는 방향만 올바르면 가는 길에 작은 오차는 차츰 계속 수정해 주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심 어린 마음만 있으면 성령님께서 내 기도를 도우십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뜻대로 간구하도록 도우십니다. 내 기도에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하시면 내가 평소에 전혀 할 수 없었던 말도 내뱉게 됩니다. 주여, 제가 이런저런 일에 헌신하겠습니다. 그러면 기도하면서 자기가 깜짝 놀랍니다. 도대체 지금 내가 무슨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야? 자기가 하는 기도가 아니라 성령님이 자기를 위해서 자기 입술을 빌어서 자기 속에서 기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상한 죄를 고백하기도 하고 깊고 맑은 영혼에 찬양을 올려드릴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 기도의 수준과 깊이가 성령께서 동화해 주시는 그런 차원까지 나가야 합니다. 이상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기치면서도 잘도 사는데 크리스찬들은 사기치면 항상 문제가 생깁니다. 세상 사람들은 거짓말하고 바람 피우면서도 잘 사는데 크리스찬들은 바람 피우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크리스찬들은 사업을 비윤리적으로 하면 망해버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살지 못하도록 그래서 반드시 망하게 만드십니다. 빨리 망하는 것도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망한 신자들은 물고기 뱃속의 요나처럼 간절히 하나님을 부르게 하십니다.
시편에 악한 자란 말은 일을 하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않는 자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 힘으로 많은 일들을 벌이지만 기도하지 않아도 잘 유지될 정도면 악한 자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요나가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을 부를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직면하는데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 기도하면서 자기 잘못을 하나씩 깨달아 갑니다. 감히 누가 자존심 강한 여러분을 야단치겠는가요? 그러나 성령께서 광야 물고기 뱃속에서 친히 여러분을 야단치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천방지축으로 살아왔으며 우리가 얼마나 남의 가슴에 상처를 잘 주는 사람인지 성령께서 책망하시며 회개하도록 인도하십니다. 이미 다 이루어진 사실을 믿는 것은 믿음이라기보다는 과학입니다. 믿음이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실에 대해서 견고하게 믿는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병들었지만 앞으로 건강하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연약하지만 앞으로 영적으로 강건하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깊은 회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미래를 확신하게 됩니다. 눈을 뜨면 절망이지만 눈을 감고 기도하면 새벽별 같은 희망이 보입니다. 요나는 아예 죽지 않고 살아있는 것 자체가 은혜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광야가 힘들다고 하지만 살아있는 자체가 은혜입니다. 죽이실 수도 있는데 살려두신 것은 아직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대장장이들이 쇠를 불 속에서 달구어 연마할 때, 요즘은 컴퓨터로 하지만 옛날에는 언제쯤 불에서 끄집어낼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쇠나 칼을 불 속으로 연단하다가 그 쇠면에 대장장이의 얼굴이 훤히 비칠 때가 되면 그제야 불순물이 거의 다 제거되었다고 보고 비로소 쇠를 연단하는 작업을 끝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언제까지 우리를 광야에 두시는가요? 우리의 옛사람이 다 깨어지고 물론 100% 완벽하게 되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형상이 이제 어느 정도 내 모습 속에 훤히 비춰지게 될 때 비로소 광야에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처절한 회개 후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요나는 지체 없이 물고기 뱃속에서 토해지게 되었습니다. 광야 생활이 끝난 것입니다.
요나가 토해내져 나온 곳은 바닷가였습니다. 사흘 전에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삼켜진 곳은 바다 한가운데입니다. 만약에 바다 한가운데로 토해내었다면 요나는 익사했을 것입니다. 삼켜진 곳은 바다 한가운데이었지만 토해내진 곳은 바닷가였습니다. 요나는 모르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 사흘 동안에도 계속 역사하고 계셨습니다. 요나를 삼킨 물고기가 바닷가로 이동하도록 사흘 동안에도 주님은 역사하셨습니다. 요나는 몰랐지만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하며 기도 시작하던 바로 그 순간부터 기도의 응답은 시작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즉 물고기가 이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요나가 그 사실을 알았더라면 사흘 동안 마음이 한결 평안했을 터입니다. 기도의 응답은 나는 잘 깨닫지 못하더라도 벌써 우리가 기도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소망의 바닷가로 인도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둘러싸고 있는 시간과 환경과 그 모든 역사가 나를 소망의 바닷가로 인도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진실한 기도를 드리는 순간부터요. 광야가 끝나면 토해내어지는 곳이 바로 소망의 바닷가입니다. 소망의 바닷가는 니느웨로 향하는 곳입니다. 요나가 거부했던 하나님의 사명을 행하러 가는 땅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사명을 행하며 살아야 하는데 너무 바빠서 거부하니까 내 건강을 꺾고 내 사업을 망하게 해서라도 광야를 통해서 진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든 다음에 소망의 바닷가로 토해내어집니다. 그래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2008년 벽두에 물고기 뱃속에서 토해져 나오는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광야에서 토해져 나오는 역사가 있기를 주여 토해져 나오게 하옵소서. 사명의 자리로 토해져 나오게 하옵소서. 이제 내 원대로 뜻대로 살던 삶의 아젠다, 주요 현안을 버리고 하나님 뜻대로만 살겠습니다. 아멘.